먼저 우리 정만영 목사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정만영 목사님은 1958년 전남 장성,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 집 아랫집에서 출생하셨고 연세대학교 심리학과를 졸업하시고 장로회 신학대학교 신학대학원 그리고 대학원에서 공부를 하셨습니다. 1994년 5월 서울 동로회에서 목사 안수를 받으시고 서울 충무교회, 광진교회 부목사를 거쳐서 세림교회 부목사로 11년간 시무하시던 중에 2006년 바로 양지문교회를 개척하셔서 오늘에 이르고 계십니다. 주요 약력으로는 광주보건대학교 외래교수를 역임하셨고 현재 국제가정교회 사역원 광주 북지역 지역목자이시고 광주 북부경찰서 경목 및 경목실장으로 수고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정영재 사모님하고 두 따님이 있으십니다. 한번 일어서 주실래요? 예. 우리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사모님 앉아주시고 우리 목사님 서약하겠습니다. 오른손을 들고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대가 양지문교회 목사로 위임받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헌신하고자 하는 진심에서 우러난 것으로 확신합니까?
예, 확신합니다.
그들은 본교회를 담임하여 목사의 직무를 성실히 수행할 것을 서약합니까?
예, 서약합니다.
그들은 본교회 교우들을 진심으로 사랑하며 올바르게 교육하고 교회의 화평을 도모하며 교회 발전과 부흥을 위하여 노력하기로 서약합니까?
예, 서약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내려주시고 우리 성도님들 오른손을 들고 서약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도님께 서약하겠습니다. 서서 하셔야 되는데 그냥 앉아서 하십시다. 예, 앉아 계세요. 예. 본교회 교우 여러분은 정만영 목사를 위임목사로 받기로 서약합니까? 교우 여러분은 목사의 교훈하는 진리를 받으며 치리에 복종하고 목사가 수고할 때 위로하고 협력하기로 서약합니까? 교우 여러분은 그가 본교회 목사로 시무하는 동안 목회 생활상 지장이 없도록 그 비용을 전담하기로 서약합니까?
예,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임 목사 이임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곳에 십자가와 부활의 기초 위에 양지문교회를 세워주시고 영광받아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예정과 뜻 가운데서 사랑하는 주의 종 정만영 목사님을 보내셔서 목사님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의와 평강과 희락이 넘치게 하심도 감사합니다. 이제 하나님 정만영 목사를 양지문교회 이임 목사로 세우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이 자리에 임재하시어 홀로 영광 받아 주옵소서. 이제 위임 목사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진심으로 헌신하며 그 직무를 성실히 수행하고 성도들을 사랑하며 올바르게 교육하고 교회의 화평을 도모하는 가운데 교회의 성장과 부흥을 위하여 노력하겠다 서약하였습니다. 하나님 앞에 서약한 이 서약들이 변치 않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신뢰함으로 맡겨주신 이 영광스러운 직분 감사함으로 잘 감당하게 도와주시고 겸손하고 온유한 마음으로 주님 닮게 하시며 주님의 몸된 교회를 든든히 세워가게 하옵소서. 목사님을 통해서 양지문교회 성도들을 행복하게 하시고 회복과 치유의 역사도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 나라를 발견하게도 도와주시고 소망 가운데 그들의 삶의 기쁨이 넘치게 하옵소서. 우리 정만영 목사님 무엇보다도 성령 충만케 하시고 하나님과 친밀하게 하시며 능력의 말씀으로 생명 살리는 일에 귀하고 복되게 쓰임받게 하옵소서. 진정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종으로 주님께서 맡겨주신 양무리들 잘 목양하게 하옵소서. 악에는 강하게 대적하게 도와주시고 오직 하나님 나라를 사랑하고 하나님 이름을 위하여 헌신된 삶을 살게 하옵소서. 특별히 목사님 가정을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자녀들도 지켜주셔서 복되게 하시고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으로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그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위임기도 드립니다. 아멘. 이제 선포하겠습니다. 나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광주 동노회의 권위로 정만영 목사가 대한예수교 장로회 양지문교회 위임 목사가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라. 아멘. 축하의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위임패 증정하겠습니다. 조금만 보십시오. 근데 제가 노회 서기하고 안 와서 제가 읽겠습니다. 목사 위임패 제97호 목사 정만영 목사님께서 광주 동로의 양지문교회 이임 목사가 된 것을 축하하며 이를 기념하기 위하여 그 뜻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주 2025년 11월 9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광주 동로회 노회장 차현철 목사. 네, 이제 우리 이승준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축사해 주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 얼굴이 가려서 잘 안 보일 것 같습니다. 꽃발 디뎠는데도 이렇습니다. 네, 지금까지 양지문 교회를 붙드시고 복음의 통로로 사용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양지문 교회 창립 19주년과 정만영 목사님의 임직을 축하드립니다. 이상은 월 25,000원의 사용료를 받는 챗GPT의 축사였습니다. 다음은 월 사용료를 받지 않으시는 성령 하나님의 도움으로 작성한 저의 축사입니다. 이 자리에 서니 2015년에 경험한 몇 가지 일들이 생각납니다. 오늘의 축사는 제 그 기억을 더듬어서 가름하고자 합니다. 가정교회의 정신과 목장을 잘 이해하지 못하던 저에게 목사님께서 양지문교회의 목장을 방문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셨습니다. 어느 목장에서 학교 수업을 마치고 조금 늦은 시간에 목장 모임에 들어오는 고3 수험생을 보았습니다. 여학생이었습니다. 목자님은 그 학생을 향하여서 와서 밥 식탁에 있으니까 먹어. 네. 가방을 식탁 의자에 내려놓고더니 뭔가를 꺼냈습니다. 그리고 아무런 망설임 없이 남의 집 안방을 자기 집 안방처럼 들어갔습니다. 아무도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잠시 후 그 학생은 수면 바지를 입고 나왔습니다. 편해 보였습니다. 그런데 저에게는 문화 충격이었습니다.
학생이 모임에 합류했습니다. 모두가 나눔을 멈추고 학생에게 집중했습니다. 이야기를 들어주고 축복하고 기도해 주었습니다. 기도가 끝나자 수험생은 다시 가방에서 책을 꺼내고 식탁에 앉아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목원들은 멈췄던 나눔을 다시 시작했습니다. 어색함 없이 모두가 그리고 모든 과정이 참 편안하고 자연스러웠습니다. 저만 어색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느꼈던 것은 가족이구나. 그래서 참 편하고 자연스럽구나 였습니다. 주일 오후 점심 식사 후 교육관 테라스에 앉아 이야기를 나누며 이제 예배를 드리러 오는 사랑나눔교회 성도들을 보며 조용히 미소 짓던 목자, 목녀님들의 미소가 생각납니다. 가끔 새가족들이 보일 때면 꼭 저와 눈이 마주치던 목녀님이 계셨습니다. 그냥 눈만 마주쳐도 뭐라 하는지 다 알 수 있었습니다. 이상한 관계는 아닙니다. 정말로 기뻐해 주시던 그 표정과 미소들이 잊혀지지 않습니다. 예배를 마치고 돌아가는 길에 계속해서 어린아이들을 돌보고 계시는 목자, 목녀님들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산공부에 들어간 목원들의 자녀들이었습니다. 엄마와 아빠와 함께 공부하는 초등학생들을 둔 가정도 보였습니다. 산공부에 들어간 목원들을 기다리는 목자의 가정이었습니다. 한쪽에서는 공부하고 한쪽에서는 커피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고 또 한쪽에서는 아이들이 정신없이 놀고 모든 게 억지스럽지 않고 참 편안해 보였습니다. 가족이구나. 그 안에 섬김도 기다려주는 배려도 다 들어 있었습니다. 그 섬김과 배려로 사랑나눔교회도 세워졌습니다. 예배를 드리기 전 양지문교회 성도들과 밥을 먹고 예배에 들어오는 사랑나눔교회 성도가 있었습니다. 눈치가 없는 건지 눈치를 못 보는 건지 눈치를 안 주는 건지 그 친구는 이곳이 참 편했는가 봅니다. 그때 그런 모습들 안에서 초대교회 성도들이 저는 떠올랐습니다. 그분들이 지금 이곳에 있었으면 딱 이런 모습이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지금은 여러분들의 모습이 어떤지 저는 잘 모릅니다. 그러나 그때 제가 보았던 여러분들의 모습은 그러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라 생각합니다. 마찬가지죠. 네.
저는 지나간 일들을 잘 기억하지 못합니다. 심지어 사흘 전에 제가 했던 일들이나 말들도 잘 기억하지 못합니다. 점점 심해집니다. 자랑은 아닙니다. 제 잘못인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부끄러운 일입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일들은 정확히 10년 전 일들입니다. 심장에 꽂힌 것은 그것이 칼이든 사랑이든 잊혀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사랑과 섬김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죽어가는 영혼들의 심장에 꽂혀 그들을 살리는 주님의 도구로 귀하게 쓰임 받을 것이라 믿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양지문교회 목자 목녀님, 그리고 성도 여러분, 그리고 오늘 임직을 받으신 정만용 목사님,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복된 날에 함께 예배드릴 수 있음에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다시 한번 양지문교회 창립 19주년과 임직식을 축하드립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양지문교회를 가정교회 정신 위에 든든히 세우시고 가정과 지역을 살리는 복음의 통로로 사용하시고 여러 교회에 영감을 주셨듯 앞으로도 계속해서 그 복되고 영광된 길로 인도하실 것을 믿으며 축사를 마칩니다.
예, 감사합니다. 목사님은 축사를 해주시고 우리 사랑나눔교회 성도님들은 축가를 하시겠답니다. 나오셔서 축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리겠습니다. 제가 위임식을 좀 많이 가봤는데 어느 위임식보다도 아름답고 은혜로운 위임식인 것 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우리 김대성 장로님 나오셔서 광고해 주시고 이어서 정만영 목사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제가 앞에 서면 생각이 안 나서 써왔습니다. <laughs> 우리 목사님께서 위임식을 결혼식에 비유해서 설명해 주셨습니다. 서로를 더욱 사랑하고 책임지겠다는 이 중요한 예식에 주례를 서주신 노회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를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 담임하고 계시는 설교도 서둘러 마치시고 오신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귀하신 섬김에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시찰장님은 저희에게는 매우 친숙하고 너무 반갑습니다. 우리 교회가 처음 세워져 갈 때 우리 목사님과 함께 여기 계시는 어떤 분보다 충성으로 섬기셨던 것을 결코 잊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도 그렇게 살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우리 예배당이 꽉 차서 제가 너무 부자가 된 느낌입니다. 한동안 예배당을 우리 함께 썼습니다. 우리 교회 창립을 누구보다도 기뻐하며 함께해 주신 사랑 나눔 교회 교우들께 큰 박수로 감사를 표합시다. 네. 주보에 나온 것처럼 그 설교, 우리들의 말씀이 추가로 필요하신 분은 나가실 때 기록하고 필요하신 만큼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책값을 받지 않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우리 교회를 방문해 주신 분들께 조그마한 선물을 추가로 준비했습니다. 가실 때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점심 식사 장소는 저쪽에 있는 백년한우 별관입니다. 사장님이 특별히 잘해준다고 하셨으니까 꼭 맛있게 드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지난 추수감사주일에 헌금하면서 이번만큼은 우리 목사님을 위해 뭔가 해드리면 좋겠다라고 마음을 모았잖아요. 그 추수감사 헌금을 지금 추수감사 헌금은 1,325만 원이었습니다. 오늘 위임식 기념으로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목사님께 드리겠습니다. 네, 온 삶을 바쳐서 우리를 세우신 목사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를 올려드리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함께 이렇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시고 또 함께한 여러분들이 있어서 감사하고 또 이렇게 축하하실 수 있는 분들이 옆에 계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박수 한번 쳐주겠습니다. 우리 또 우리 형제들이 있는데 우리 큰형님 저 서울에서 아침에 지금 오셨어요. 장로님이신데 예, 올 줄을 몰랐는데 이렇게 먼 길 오시고 또 우리 여동생 예, 또 목사님 사모님이신데 이렇게 오셨습니다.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예, 예, 예. 우리 형님도 예, 우알에서 살았는데 여기 계세요. 예, 됐어요.
제가 깜빡 가겠습니다.
예, 어떤 분이 그랬습니다. 예, 이렇게 은퇴가 얼마 안 남았는데 위임식을 이렇게 할 필요가 있냐 그런데 저는 예, 이런 거 뭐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뭐 창립 기념주일도 처음이죠. 이런 거 기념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근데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유익이 어떤 것인지 제가 이렇게 쭉 하면서 아, 기왕이면 교회 생활하면서 우리 교회가 어떤 교회인가, 어떤 흔적이 있는가, 어떤 특징이 있는가, 이걸 알고서 교회 생활하면 훨씬 본인들에게도 유익하고 또 교회 생활을 더 잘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오늘 19주년 기념 또 목사 임식은 그런 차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모두가 이렇게 쭉 순서 이렇게 보시고 또 설교집 보시고 또 그동안 이런 거 준비하면서 이렇게 참여를 해보시면서 아, 교회가 소중하구나, 교회 유산이 그냥 하루아침에 생기는 게 아니구나, 이것이 참 귀하다, 아름답다, 잘 지켜가야 된다. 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런 생각이 조금이라도 더 들어가게 된 줄로 믿습니다. 예, 그런 취지에서 이렇게 목사 임식을 하고 그렇게 될 때에 얼마 안 남았지만 그 다음에 이어가서 목사 하실 분이 훨씬 더 힘을 얻어서 사역을 할 수 있지 않겠냐. 그래서 이 기념식하고 또 임식을 하는 겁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교회가 든든하게 서가고 또 목회 리더십이 여러 함께하는 성도님들 또 사역자들 또 일꾼들과 함께 교회를 일궈나가는 그런 아름다운 교회의 앞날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저에게 선물로 이렇게 주셨는데 여러분들은 그냥 이렇게 무슨 헌금이든지 다 하나님께 드리는 거죠. 저한테 준 게 아니죠. 하나님께 드리는 거고, 교회가 이제 필요하면 필요한 대로 금방 노회장님과 함께 서약한 것처럼 뭐 교회 필요한 거를 이렇게 교회는 다 책임져서 해준다. 이게 이제 위임식의 의미입니다. 우리 목사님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통해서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선물은 또 필요한 대로, 지금까지 해온 대로 저는 필요하면 필요한 대로 늘 썼습니다. 그래서 또 이 과정에, 위임식 준비 과정에 책을 출판하고 또 여러 가지 또 준비하는 과정, 또 이제 여러분들이 또 식사하고 하는 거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책 출판비 또 오늘 식사 대접은 다 제가 사는 겁니다. 잘 받으시고 그렇게 하시고, 그리고 이제 한 가지 주변에 권하신 분들이 많아서 제가 19년 꼭 잘했다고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다른 분들이 다르게 하는 것도 다 이유가 있고 제가 이렇게 하는 것도 다 이유가 있으나 그 특징에 맞게 하는 것이니까 다 옳은 일입니다. 근데 이제 제가 하지 못한 거는 이렇게 좀 충전하고 쉬는 거, 그걸 잘 이렇게 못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하나님이 그렇게 할 수밖에 없도록 그렇게 인도하시는 거 아닌가. 저는 제 특징의 삶을 살아가기보다도 그렇지 않은 부분들을 또 살아갈 수 있어서 균형 잡힌 삶을 사는 것이 저에게 복이라고 생각해서 하나님이 그렇게 인도하신 줄로 믿고 여러분들이 통해서 하나님께 주신 선물을 가지고 또 한 달 동안 안식월을 갖도록 그렇게 어저께도 장로님들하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고 함께 격려해 주시고 또 염려해 주시고 기도해 주셔서 감사하면서 더 큰 힘을 받아서 오겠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마치고 노회장님 축도로 마치고 이어서 그 사진을 노회장님 또 가족들 찍고 또 여러분들과 함께 찍는 거는 식사하고 식사 장소 말씀해 주셨죠? 네, 그래서 식사하고 그 다음에 차분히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회장님 축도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383장 찬양 하나 합시다.
383장입니다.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은 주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네. 나의 발이 실족 않게 주가 깨어 지키며 택한 백성 항상 지켜 길이 보호하시네. 도우시는 하나님이 내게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이 나를 상치 않겠네. 벌을 주지 않고 오늘 보호하시며 너의 출입 지금부터 영영 인도하시리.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는 여러분들에게 복을 주시고 여러분들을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여러분들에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여러분들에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